네, 가을의 대표 과일 감이 어떨까요? 감은 맛과 영양소가 으뜸인데요. 특히 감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일교차가 심한 가을 환절기 면역력 관리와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감으로 건강 챙겨보세요.
아, 그렇군요. 야, 우리가 먹는 단감에 또 그런 효능이 있었군요. 그렇다면 이 맛도령은 단감 찾으러 갑니다. 출발! 감미. 아버님, 아버님! 맛도령입니다.
어유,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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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반갑습니다. 야, 제가 말이죠.
예, 예,
치술령에 오면, 네, 좋은 단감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야, 주변 보세요, 주변.
예,
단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예, 예,
야, 잘 찾아왔죠? 와, 지금 한창 수확 중이신 것 같은데, 우와, 단감이 엄청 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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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이게.
야, 이게 무슨 단감이에요, 아버님?
어, 부유라고 합니다.
부, 부유?
예, 부유.
아, 뭐 이거 먹으면 뭐 부유해집니까? <laughs>
일러, 이 원산지가 원래 그, 저, 일본에서 후유라고 해가 우리 와가지고 진영에서 정착해가지고 이쪽으로 심은 겁니다.
예. 예. 우리 진영 단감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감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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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명하잖아요. 예. 그럼 그거와 똑같은 겁니까?
이게 바로 진영 단감입니다. 진영에서 그 묘목을 사가지고 지금 이 심은 지가 한 사십 년 좀 됐습니다.
야, 그렇구나. 그러면 이 맛은 어떻습니까?
맛은 아삭하고 이거 저 당도가 많기 때문에 저 많습니다.
예.
이게 즉 이 단감 속에는 비타민 C하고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문헌에 찾아보면 항암 효과와 그다음 그 콜레스테롤, 그다음 그 혈압을 조정해주고 또 피부 미용, 또 노, 노, 노화 방지, 특히 또 술 자시는 분들 숙취 해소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음. 네네. <laughs> 야, 좋네. 예. 야, 그러면 당도가 얼마나 좋은지 제가 맛을 좀 봐도 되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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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뭐 맛을 좀 싹 닦아가지고. <laughs> 야, 우리 가을 중에 종합 비타민 단감을, 야, 닦아내요.
예, 예, 예.
이렇게 예쁩니다. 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진짜 다네요. 와, 아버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음.
맛이 어떻습니까?
이게 보통 표준 당도가 십사 정도 되는데 그 기술센터에서 이걸 체크를 해보니까 한 십육 정도 됩니다.
네. 음.
당도가 굉장히 심하고 아삭아삭하지. 예.
와, 십육 분 익으면 엄청나게 단 거 아닙니까?
예, 예.
자, 아버님, 이제 수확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예, 예. 단감 딸 때는 이 요령에 대해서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네네.
일단 꼭지를 최대한 안쪽으로, 안쪽으로 따고, 그 다음에 이 배꼽 쪽에 침이 있거든요.
예. 예. 네네.
이 침을, 침이 그냥 놔놓으면 이렇게 찔러버리기 때문에 상, 상하니까 요 침을 손을 까 밀어버립니다.
아. 아, 손으로 밀어야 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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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그럼 두 번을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그럼 여기 딱 잡고, 최대한, 최대한 끝에 자르고, 여기도 이렇게 좀 잘라주고, 요거를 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옳지, 옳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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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면 됩니까? 이런 걸 딱 걸어가지고, 갈 길이 멉니다. 아. 야, 아버님. 야, 이 수확하다 보니까 감이 정말 좋아 보이네요.
예. 아, 예, 예.
예. 이게 뭐 이게 감이 좋은 겁니까? 아니면 아버님이 기술이 좋은 겁니까? <laughs>
이게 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는 치술령 아주 고냉지 산자락이고 청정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이 저 지금 현재 이 농사를 소, 저희 집에 소를 많이 키우기 때문에 소 거름으로가 순수하게 농사를 짓습니다.
네. 네. 야, 그럼 여기 밑에 전부 다 지금 바닥이, 네.
예.
소거름.
예, 소거름입니다.
일명 소똥이에요, 소똥.
예, 예.
근데 이 많은 이 좋은 땅에 어떻게 감나무를 또 심게 되셨어요?
그 사십 년 전 제 총각 때, 그럴 때 사는 게 하도 어려워가지고 그 이 단감을 심으면 상당히 장려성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싶어서 그 이 일대에 단감을 심게 됐습니다.
네. 아. 야, 그리고 예전에 우리 감나무집, 감나무집 하면 부잣집이었잖아요.
예. 예.
야, 그때 그 느낌대로, 아, 야, 이거 다 심으면 부자 되겠다 해서 이렇게 심어서 시작했는데 벌써 사십 년이 되셨네요.
예. 예, 예.
아, 지금은, 그때는 총각이셨는데 지금은 총각 아니잖아요.
지금, 지금 할아버지가 됐어요.
<laughs> 이야, 여기 단감 엄청나게 많이 따놓으셨어요. 와, 야, 이 많은 단감 누가 따셨습니까?
우리가 땄습니다.
<laughs> 야, 여기 단감 특공대 우리 어머님들입니다.
이야.
야, <laughs> 와, 어머니, 이거 지금 이게 단감 따고 또 뭐 하시는 작업이세요 지금?
예. 아, 이거 지금요, 지금 소비자한테 나갈라 그러면은, 저, 저, 안 좋은 거 이런 거는 골라내고, 예, 좋은 것만 이 상품 이거 고르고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선별 작업하고 있네요.
예, 예, 예. 선별제.
아, 야, 이게 보통 이게 생으로도 많이 먹는데 좀 다르게 먹는 방법 없습니까?
예. 이거요, 다르게 뭐, 먹는데 보니까 저, 딴 데 보니까 뭐, 저, 장아찌로도 나오고, 또 뭐 김치도 나오고 깍두기를 맛있게 담다 카대요.
예. 어. 아, 단감으로 김치를 만들어요.
예, 예, 예.
야, 우리 어머님도 담아보셨습니까?
근데 저희는 아, 아, 이걸 생으로 많이 먹지, 이거 담질 안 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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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이 단감이 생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어.
저도 이 단감 따다가 막 배고프면은 이거 막 지금 손가락 닦아보고 많이 먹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단감 많이 먹으면 저처럼 피부가 보호해집니다. 여러분들도 티비 보고 계신 분들도 이 단감 많이 드세요.
자, 오늘 말이죠. 우리 두동면에서 당도가 아주 높은 단감을 만나봤는데요. 맛이 너무 좋습니다.